여기 늑대 제가 정리하고 갈게요. 벌써 생내랑 운석의 냄새가 나는구나. 오! <laughs> 쉣! 요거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서 늦게나마 되면 좀 늦게 나와도 하겠습니다.
시작한 거야?
휴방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방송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익숙하지 않아서.
더 휴방하는 건 좀 선 넘는 것 같고, 진짜 너무 안 되겠다 싶으면 휴방하고 아니면 늦게라도 오겠습니다. 일요일날은 어차피 뭐 이리 하는 것도 아니고 옵스킬을 하는 거니까.
눈을 감으면 그런대로 탈만해.
근데 뭐 이리가 힘든 것도 아니기도 하지만.
CQB는 메이지의 기본 소양이야.
결혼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총기 손질 때 사용해야겠어.
제가 하는군요. 그렇구나. 그럼 저 토요일날 방송 못합니다.
발전할 필요가 있겠어.
결혼이 왔다면. 그거 막 메이크업 받으려면 새벽부터 받던데 엄청 힘들어 보이던데.
먼지만 치울 속도면 충분해.
뭐 누가 안 원하겠습니까마는 저도 결혼을 하고 싶기는 해요.
한시가 급해도 이건 좀 더 손봐야겠어.
완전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미안하지만 주인이 알러지가 있어서.
올라가고 너무 바빠요 지금. 올라가고. 아 근데 말에 똑바로 해야겠다.
총기 손질 때 사용해야겠어.
바쁘다라고 우선순위 두는 거는 내가 외모나 그런 게 됐었을 때 이기고, 그쵸.
발전할 필요가 있겠어.
일단 안 생기는 게 문제죠. 그치, 그게 문제긴 하죠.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올라가고 딱 올라가고.
몇 가지 추천해줄게.
최고의 서비스를 보여주지.
너무 건방진 얘기를 했네요. 쭉 올라가고. 아무튼 뭐 때가 있겠죠. 그래서 그게 막 조급하진 않아서 쭉 올라가고. 나중에 또 나이 먹으면 달라질 수 있겠죠.
신조가 작은 새로운
레이더도 픽률이 꽤 괜찮은 편이던데 레이더도 나중에 한번 가봐야 되나? 레이더도 꽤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로지 뭐 버프 먹었나? 왜 로지가 떴지? 아무리 생각해도 다른 캐 너프인데 애매모호한. 아 그러니까 로지 성능은 원래 이전부터 좋았어요.
미안하지만
제가 이거 너프 먹기 전부터 로지 했던 거 아시잖아요. 몇 판씩 했었는데 그때도 괜찮았거든요. 그때 B등급이길래 약간 떡상의 조짐이 보여서 제가 로지를 조금씩 했던 건데 이 정도로 S tier급까지 올라갈 정도는 몰랐다. 그냥 자연스럽게 가성비 너프 먹고 팔긴 원딜 죽어서 로지가 나오는 건가라고 하기에는 지금 카티아도 티어 되게 좋던데 말이 안 되는데.
반려동물 돌보는 데 사용하겠어. CQB는 메이드의 기본 소양이지.
원래 카티아가 로지 정말 잘 따거든요. 그냥 불폭 끼고 때리면 맞지도 않아요.
의뢰받지 않은 청소는 하지 않지만
로지가 블링크나 Q를 앞에다 걸고 와야 돼요. 걸고 와도 블링크 써야 돼요. 대부분의 구도는. 많이 해보니까 로지가 웬만하면 카티아 뗄 일은 많이 없고,
여긴 자주 정리해야겠어. 터뜨려. 미안하지만 주인이 알려.
그건 높은 확률로 뭔가 뭐 큰 사건이 생겨서 카티아 신변에 좀 뭔가 큰 뭔가가 있어 맞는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좋아.
거죠. 높은 확률. 혹은 카티아님이 거리조절을 못했거나.
새로운 미안하지만 주인이
꾹꾹꾹.
이 정도면 만족스러워.
항구 소란이고요. 스테이크. 오른쪽부터 맞는다. 스테이크 나눔해요.
의뢰받지 않은 청소는 하지 않지만 이건 심하네.
딱 되나? 안 되네. 스테이크.
실내 청소는 맡겨도 최고의 서비스를 보여주지.
네, 남을 위해 teabagging 아닙니까? 아니, teabagging이 이거 약간 살짝 그거 아닙니까?
타겟과 주인.
티빙 아닙니까 이거? 위에 현우 있고. 그럴까요? 아, 근데 이거 빌드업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스페 한 팀 있고. 아비. 거기 몹 안 잡았죠? 그 변이몹 잡고 와야 돼요. 곰만 잡고 온 거라.
엄청 아팠겠다.
이 현실에서 못 먹는 욕망을 채우는 거죠.
미안하지만 주인.
최근에 제가 아웃백 소식을 찾아본 건 아니고 유튜브로 떠서 봤는데 쇼츠로 그 SPC? 그 독점 공급 때문에 그 SPC 막 사람 죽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아웃백빵 약간 단절됐다고 들었는데 그 햄버거집도 그래가지고 막 버거킹이나 이런 브랜드들 다 햄버거빵 막 없어가지고 막 한창 고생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먼지 터뜨려주지.
그래서 일단 오브젝트 저희가 붙을게요. 위로 경찰서 와요. 그래가지고 네. 아, 못 가겠는데?
실내 청소는 맡겨도 최고의 서비스를 보여주지.
풀어봐요. 풀어봐요. 잠깐만. 그냥 늑대 와봐요. 너무 늦겠다. 죄송해요. 판단 다시 해보니까 못 갈 것 같아요. 어차피 리스폰 안 돼가지고 교전 못 봐서. 그래서 하여튼 그 원래 시점빵 되게 유명하잖아요.
오래 쉴 필요는 없어.
아웃백 인기도 많고.
운석이 떨어졌어.
길을 알려줘도 될까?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근데 못 먹는다. 네, 슬프게도. 물론 정말 시점빵을 위해서 가시는 분은 없겠지만 저 메뉴는
생명을 남긴 사람은
동물을 돌보는 건 내 담당이 아니야.
다른 거니까. 늑대 잡고 숲 갈까요? 그 호한 팀 있었고 어디였더라? 뭐 공인가 묘 쪽에 한 팀 있던데.
어서 와!
숲 늑대 딱 있을 것 같은데?
라고 말해도 돼.
리젠만 해야 될 것 같아. 쓰리 해가지고 여기 늑대 제가 정리하고 갈게요. 벌써 생내랑 운석의 냄새가 나는구나. 오! <laughs> 쉣! 요거지! 오케이, 나이스.
특수 재료를 얻었네.
제가 얘기했죠.
마침 거기에 맞는
필요는 없어.
냄새 난다고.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CQB는 엘리트의 기본 소양이지.
진짜 이거는 약간 쉽지 않긴 하네요. 이건 진짜 약간 커넥션 의심해봐도 되고.
미안하지만 주인 알러지가 있어서.
또 나왔다. 아싸. 그래, 전파 우승 못해가지고 한이 생겼다고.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런 거미줄이 얼굴에 붙잖아.
근데 조금 억울한 거는 랭크템 이렇게 줬으면 <laughs> 랭크 때 이렇게 줬으면 아마 팀이 다 뺏어갔겠죠?
터뜨려주지.
네. 차라리 일반 때 나온 게 나을 수도 있어. 나이스. 좋습니다. 좋아요. 준비돼 있네요.
신세를 져야.
찰지게 도둑이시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계획이야.
좀 볼까요? 늑대도 곧젠이네요.
내 일을 정리하지.
못 잡은 거구나. 여기서 냄새가 난다. 까비. 본수 저거 밀러갈게요.
알파가 나타날 거야.
먹고 호 가시죠. 얘 설마 생이나 운인가? 제발 운. 나이스. 템 끝.
위험해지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모이기 빼고 끝. 오케이.
그중 하나를 알파가 나타날 거야.
하우스키퍼랑 닮았는지.
아래, 아, 연구소로 간 거구나. 호 갈까요 그냥? 템 다 양보해드릴게요.
와, 멋있다. 짱이다.
여기라면 찾을 수 있겠어.
이게 게임이지.
초콜릿 끝났어.
없고. 교전 무조건 볼까요? 솔직히 약간 저 진짜 내절하는 거 아니면 교전 웬만 다 봐도 되겠는데? 저 니키 볼게요. 반이라. 가드 죽어도 안 쓰네. 템 보고 빼신 건가? 니아 짜리고요.
여기는 분석을 터뜨릴
나이스. 하이나 날릴게요 그냥. 안돼! 오, 됐다 됐다 됐다. 딸 수 있나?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안 되겠죠. 아, 뺍시다.
이런
시간 아까워.
우와, 멋지다.
거미줄이 얼굴에
아, 하이나린 잘 날렸는데 아쉽네.
미안.
외투를 빼앗는 게 낫겠어.
최대한 돈 좀 주워주세요. 두고 있을 텐데 아마.
수영장이 있잖아. 끝났어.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됐어. 루미를 찾아서 크레딧을 얻자.
신청할수록 좋아. 작전 중이니까.
변이몹도 쟤는 꼬였네. 변이몹 꼬인 건 좀 쉽지 않은데.
타겟
변이몹이랑 늑대 잡고 움직일까요? 이거 시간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잡을 수 있으니까.
하, 별로 쉴 필요는 없어. 여기라면 찾을 수 있겠어.
확실한 로짐.
초콜릿.
로짐 귀엽다. 뭔가 로지가 이미지가 약간 되게 그 차가워서 그런지 잘 어울리네.
좀 있으면 하이퍼루프는 비활성화되고 수직 발사 장치가 활성화될 거야.
약간 이미지랑은 상반되지만 그냥 뭔가 약간 그거죠. 반대되는 느낌들. 반전미로. 양무장 올라가고 몹이 있을라나? 6팀이어가지고 좀 빡셀 수 있긴 한데 곰 있네요.
기왕이면 움직이지 않는 타겟이면 좋겠어.
아니, 캠도 안 따여져 있고. 그래서 저번에 얘기했듯이 제가 요즘 따로 스브를 하고 있거든요. 스텔라 블레이드. 제가 원래 시프트업 뭐 니케도 애초에 예전에 좀 하기도 했었고 되게 재밌습니다. 혹시 요즘 막 유튜버도 많이 나오고 그러는 것 같던데 하도 알고리즘 써가지고 혹여나 할 생각 있으면 나중에 해보시고 괜찮더라고요.
미안하지만 의지가 있어서
스토리 모드요? 스토리 관련된 내용은 나온다고 들었는데 모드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선물해주지.
그게 모드인가? 하여튼 스토리 관련된 내용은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그건 확실한데 모드까지는 나오면 재밌을 것 같긴 하겠네요. IP 확장을 하려는, 결론적으로는 언젠가는 이디도 IP 확장을 계속 하려고 try를 할 거기 때문에 대체 굿즈 내는 것만 보더라도.
지면을 착지할 땐 반드시 다리부터 착지하도록 해. 걱정 마. 금방 회복될 거야.
그래서 제 생각에는 모드도 내지 않을까요?
사양하겠어.
뭔가 충분히 이런 모드 같은 것들 다른 모드가 다 안정화가 되면 할 것 같아요.
작전 중.
아래 히세이 현우 아비 템 만나고 빨리 볼까요? 얘네 템 메롱이긴 하다.
쉽게 쉽게 가자.
만들면 바로 교전 보시죠. 걸어도 돼요 그냥. 아, 지금 거시죠. 예, 해도 되겠다. 그냥 강제로 무셔도 돼요. 거짓말 아니야. 하셔도 돼요. 아, 진짜 하셔도 돼요. 구독 이쁘면 그냥 바로 물어버리세요. 아니 이게 애초에 저희 팀책으로 밀릴 수가 없는 그거여가지고 그래서 오더 내린 거.
임무가. 우와, 멋지다. 미안.
저는 혈 갈 거라.
내 응원이 통한 걸까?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긴 거지?
혈 갈 거라서 내놔라는 얘기가 아니었는데 감사합니다.
엄청 아팠겠다.
이 다음 다다음에 위클이고요. 햄부기 상자 오메가 상 가시죠.
기왕이면 움직이지 않는 타깃이면 좋겠어.
근데 이게 다음 시즌이었으면 바로 오메가 뛰었을 텐데.
선물 하나 주지.
변이 뭐 몹이 조금 애매하네요. 변이 늑대 한 셋 정도? 로제가 좋긴 하다. 뭔가 편안하네요.
신중할수록 좋아. 작전 중이니까.
사실 근데 이전이랑 버프 먹은 게 없는 게 맞다면 이전 시즌이랑 다른 게 없는 거긴 한데 약간 좀 빨간 양이긴 한데 <laughs> 뭐 아무튼 좋은 게 좋은 거니까. 파란색 뭐 생나 속단지 flex 해버리고 호까지 내려가시죠. 호도 몹 다 리젠 됐을 거예요. 양은 더 잡을 게 없어서
반려동물 돌보는 건 사양하겠어. 여기라면 찾을 수 있겠어. 초콜릿.
이러면 무기 빨리 가야겠네요. 그죠?
타겟과 접촉, 반려동물 돌보는 건 사양하겠어.
내가 길을 알려줄 테니까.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
맨날 얘기하지만 이리는 빨리 임티를 카카오톡에 내야 됩니다. 진심으로. 왜 안 내는 걸까요?
신중할수록 좋아. 작전 중이니까.
혈팩을 내놓아라. 그런 의미의 임티는 아니긴 합니다만은 혈액팩을 이제 받을 수만 있으면 오마이긴 하죠.
반려동물 돌보는 건 사양하겠어. 먼저
이게 위클이 됐던 팀원이 아니라 3, 4 아 맞아요. 그러니까 임티 얘기는 한 건 기억나는데 이렇게 약간 캐릭터별 임티는 안 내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종합적으로 내는 게 좋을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약간 이렇게 캐릭터 팩으로 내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호불호가 많이 갈려나?
선물 하나 주지. 여기라면 찾을 수 있겠어.
그렇게 냈었으면 좋겠는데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초콜릿.
이번에 다음에 위클이네요. 템포 빠르다.
위험 요소 발생.
대체 템이 너무 빨리 나와서
주의하며 진입하겠다. 먼지
아군
여기도 뭐 아니 왜 이렇게 이번 판은 목도수도 되게 이쁘네. 제 생각에도 그럴 것 같아요. 그 이근의 비앙카만 어떻게 케어해 주실 수 있나? 나머지는 상관없거든요.
조작 방식이 간단해서 다행이야.
비앙카 그냥 멀리 끌고 가주면 좋아요.
먼지 발견.
위에 뭐또 튀어나와요 왜? 동선상은 원래 여기 보시죠. 이 팀도 낫긴 하겠다. 솔직히 만만한 건 얘네긴 하네.
헛된
나이스 잘 물렸고 도발 주시고 안 맞게 거리 뒀고요. 라우라 블링크 안 쓰네.
근거리 쿨만 안 도면 제가 할게요.
실수성.
뒤로 간다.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온다고?
연막을 가져오길 잘했어.
아, 네. 아, 확인했어요. 잠깐만요. 살리는 게 더 빠를걸요? 아씨, 얘부터 살려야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미안. 엄청 아팠겠다. 역시 믿고 있었어.
깝다 이거.
엄청 아팠겠다. 역시 믿고 있었어.
어우, 어떻게 생각해.
다들 어디에 숨어있는...
계속 간 보려고 저러지.
우와, 멋지다.
묘지한 팀 있고요.
미안.
근데 원래는 도발을 2로 씹어야 되는데 자꾸 타이밍이 꼬이네.
엄청 아팠겠다.
그게 제 베스트거든요.
역시 믿고 있었어.
전 알리스님이 한두 번 정도 꼬을 줄 알았는데 그냥 바로바로
조마조마하게 되네.
벌레 퇴치 연막을 가져오길 잘했어.
도발을 박아버리시네. 그냥 두 번 정도 맞았으면 그냥 2를 빡빡 쓸 걸 그랬네요. 네, 돈은 딱 됐네요.
뭐, 타깃이 잠이라면 우리는 편하지 않겠어?
정강모. 근데 실수긴 하거든요. 정강모 살려고 했던 게 아니라 혈팩 잘못 누른 거긴 한데. 위클제
오래 쉴 필요는 없어.
레전드.
초콜릿 가지고 있나?
할쿠가 아니라서 숲 자리 먹긴 먹어야 되는데. 그 묘지 팀 올 거거든요. 그 아까 봤던 얘네 얘까지.
뭐, 타깃이 잠이라면 우리는 편하지 않.
그 있을 테니까 한타 보지. 열려고 할걸요? 얘네 꽝 부딪히는 조합이라.
특수 재료네.
조심스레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타이거
조합이 조합이라 열정 찍어야겠다.
운석이 떨어졌어.
루미도 오고요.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캠 따면 먹는 거는 거의 짱 없긴 합니다.
머리.
그 다음 시는 이제 위클도 세지죠. 패턴도 막 좀 속된 말로 야랄 맞아지고. 누가 안 오죠? 좋은데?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장소에 가까워졌어.
우리 건데?
하, 오래 쉴 필요는 없어.
묘지 그냥 상자 드시나봐요. 우리 스펙을 알아서 그러시나 보네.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그 위클 잡고 루미까지 잡으시죠? 고조가에서 올라오거든요.
토끼를 동물을 발견하는 내 담당.
열정을 찍지 말까?
위클라인 박사야. 성가신
깡딜도 쓸만해서
좋을 것 같아.
충격파를 대비해.
찍지 말아봅시다. 맞네. 아, 살리고 싶은데 위클은 안 될 것 같고요.
벌레 퇴치 연막을 가져오길 잘했어.
비앙카가 어떻게 꾸역꾸역 비집고 들어왔네. 비앙카가 커버가 됐으면 상관이 없는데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꽝 부딪히는 조합인데 비앙카가 먼저 뚫고 들어오면 저건 답이 없어서.
누군가 내 실력을 못 믿는다.
기다리고 있었어.
묘지한 팀 있고요. 마커스 팀 아닐 수도 있어요.
나랑 일해볼 생각 없어?
제 생각에. 아, 간 건가 마커스. 위에 캠 하나만.
이게 아니.
동물이 불가능한 내 담당이 아니야.
근데 만약에 그 마커스 팀이 맞다면은 저기 엄청 클 텐데 지금 좀 걱정이긴 하네. 템책으로 밀리거든요. 가지 맙시다. 여기 굳이 그럴 필요 없고. 저희 동선 가시죠. 연구소 타서 다시 오거나 패드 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런 거미줄이 얼굴에 붙잖아.
아닐 수도 있고요. 높은 확률로 근데 희세 팀인 것 같아요. 지금 숲에서 안 보이니까.
심장 좋아.
그쵸. 근데 이제 다시 저희의 피로 물들 가능성이 큰 게 비앙카 팀이 저래 커버리면 마칸타 하이가 여기 있네요.
작전 중.
얘도 세긴, 얘도 엄청 세긴 하네. 템 레전드네. 아, 솔직히 저는 무서운 건 없는데 니아만 견제가 좀. 근데 우리 니아 잡을 사람이 있나요? 그게 좀 걱정이긴 하네. 니아 프레드에 겁나 박을 것 같은데. 아까는 제가 니아 먼저 물어서 괜찮게 된 거고,
위험하지만 좋은 에너지가 있어서
니아 그냥 다루고 들어와도 공 열고 그냥 개 때릴 것 같아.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빼야 돼요 이거 피 때문에. 얘네 연락을 올 거예요. 무조건 열 거예요. 블링크 써서라도 열 텐데.
좋은 거래입니다.
안 여나?
거미줄이 얼굴에 붙잖아.
니키가 그렇게 약간 주도적으로는 안 하네요.
타겟과 접촉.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얼마 필요하다고?
여기 있어.
오, 맞으면 안 돼요? 저 이상 이거 맞았으면 반피 나갔을 거예요. 성당한테. 진짜 절대 맞으면 안 돼요. 아, 니아 밀긴 밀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이거 쇼이치 판 깔리는 것까지 기다리기가 너무 힘든데.
동물이 불가능한 내 담당이 아니야.
이게 검을 무조건 하나 꽂고 시작해야 되는데 쇼이치 그럼 Q나 E가 있어야 되는데 E는 맞추기 힘들어 보이고요.
조심성이 부족했나 봐.
조합 때문에. Q를 끌고 올 때가 하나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도 약간 좀 힘들 수 있어요, 제 생각에. 아, 이거 그대로 볼까요? ABC 걸린다.
원래 규칙 정도가
그러니까 밀지마 말고 그냥 여기 유지마. 전혀 유지마. 많이 안 맞는 선에서. 뒤에 와요. 뒤에 와요. 뒤에 와요. 유지마, 유지마, 유지마. 얘네 들어오게끔.
조심성이 부족했나 봐.
얘네 무조건 빼면 좋아요. 그냥 한타 더 안 하고 빼면 좋아요. 가능하면. 뒤에 팀 안 오네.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꽁으로 좀 많이 빼긴 했는데. 아, 왜 뒤에 팀 안 오지? 쟤 또 안 와요. 아니, 봤을 텐데 분명? 캠 따면서. 아, 진짜 영악한 인간들. 일부러 안 오는 건가? ABC 만들고 이렇게 한 건데 안 보네 그냥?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하, 큰일 났네.
이런 거미줄이 얼굴에 붙잖아.
일단 니아 노공이긴 하거든요. 아, 열 거면 지금 열어야 되긴 하는데
어디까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큰일 났네. 우리 한타를 이니셜 사람이 없어요. 진짜 뭐 손해보면서 열거나 해야 돼가지고. 니아 궁 찼을 텐데. 바드 뺐고요.
잘 될 겁니다.
이거 열려요? 일단 이건 예견된 미래고요. 이미 피가 많이 깎여서.
될 겁니다.
다냐는 땄고 뒷찍 해버릴까요? 나이스.
마지막 녀석만 처치하면
어딨네? 타이밍이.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laughs> 루미 어딨나요? 아, 패드가 없는데?
우와, 멋지다.
루민 봤는데.
미안.
반드시 잡는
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려낼 수 있어.
하, 묘지. 하, 아까 왜 아까 안 오고 지금 미리, 아, 교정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해봐.
미안.
걸고 온 건가? 캠 보다가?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제가 봤을 땐 얘네가 눈치껏 온 거 같긴 한데 느낌이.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눈을 감으면 그런대로 탈만해. 양이를 구할 필요는 없겠지.
다루코님 살리면 쇼이치가 돈이었나요?
타겟과 접촉. 미안하지만 주인이 알러지가 있어서.
예정된 결말보다도, 아, 뭐 예전에 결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저거 하길 원했거든요. 얘네가 먼저 싸워주길 원했는데 절대 싸우질 않네.
좁은 곳에 사람.
일로 오겠다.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
다른 그 개만 떼줘봐요. 어차피 교전 열리는 건 미리 어차피 결말이고 비앙카만 떼줘도 돼요.
경계를 늦추지 마.
비앙카만 무조건 열 텐데. 패드 있나요? 아니면 심리전 패나? 패드 없어요? 패드. 아, 삐리리기네.
망자를 돌볼 사람이 있을 것 같진 않아.
날릴게요 제가. 큰일났다.
먼저 미안하지만 주인이 알러지가 있어서.
방어벽이 활성화됐어.
금구 태우면서 하겠다. 여기 입장에서 급할 필요도 없거든요.
생자가 나올 때까지 누구도 나갈 수 없어.
우리가 급해야 돼서. 끊겼고요.
라고!
아, 죽었네. 고생했습니다. 아, 잘 흘리긴 했는데 소리도 잘 듣고 아쉽네.
당황하지 마. 뱀사 스킬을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
고생했습니다. 아쉽다.
이럴 수.
3대3 했어야 됐는데. 근데 저는 3대3 했어도 모르겠어요.
이 정도 성과면 주인도 만족할 거야.
이거 약간 힘들었었을 것 같긴 한데 아쉽네. VSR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아쉽네.